안녕하세요, 고시땅입니다. 오늘은요, 녹주석괄사를 이용해서 날렵하고 매끈한 턱선 만드는 방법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괄사 관리 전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꼭 세안 후 깨끗한 얼굴에 마사지를 하셔야 해요. 어, 노폐물이 있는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시게 되면 트러블이 유발되실 수 있습니다. 너무 강한 자극은 오히려 부을 수 있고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맨 얼굴에 마사지를 하시기보다는 집에서 사용하시는 수분크림이나 앰플, 그리고 페이스 오일을 이용을 하셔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. 자, 저는 저희 고시땅에서 추천하는 유기농 백 퍼센트 호호바 오일을 여기 오늘 관리할 턱선과 목 쪽까지 발라줄 텐데요. 우리 몸의 노폐물은 이렇게 목선을 지나서 쇄골 끝 이 지점, 여기서 노폐물이 빠지기 때문에 어, 오일을 얼굴과 목선 끝까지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샤워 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오일을 발라주시면 촉촉함이 오래가니 마사지 하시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. 림프는 근육의 길이 빨라져야 림프 순환이 빨라지기 때문에 귀 옆부터 풀어주세요. 모든 동작은 여덟 번에서 열 번 정도를 반복해 주세요. 괄사의 뒷부분 모서리를 이용해서 귀 앞쪽을 풀어주세요. 귀 앞쪽을 잘 풀어주면 노폐물이 잘 빠질 뿐더러 붓기 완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두피 아래쪽도 딱딱하게 굳는데요. 녹주석괄사로 헤어라인 뒤쪽도 풀어주세요. 귀 밑 림프는 녹주석괄사의 뒤쪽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열 번, 왼쪽으로 열 번 천천히 롤링 해주세요. 쇄골 쪽에는 노폐물이 빠지는 가장 큰 하수구가 있어요. 이곳은 괄사 모서리를 이용해 흔들어 주세요. 귀 옆쪽에서 목까지 빗자루로 마당을 쓸듯 쓸어내려 주세요.
아 하고 내 턱뼈를 찾으세요. 앞쪽으로 턱뼈를 밀어주세요. 턱뼈가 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괄사를 턱 밑에 대고 왔다 갔다 시소 타듯이 밀어주세요. 너무 세게 하시면 오히려 턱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약한 강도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. 이번에는 턱뼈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왔다 갔다 턱뼈를 마사지 해주세요. 절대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되세요. 이번에는 턱인데요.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턱 주변에도 근육이 많이 뭉쳐 있습니다. 턱 쪽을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. 평소 말을 많이 하는 입 주변도 근육을 풀어줍니다. 팔자주름도 풀어주세요. 입 주변을 동글동글 부드럽게 롤링해 주세요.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롤링을 하면서 턱 주변 근육을 풀어주세요. 이때 울퉁불퉁 셀룰라이트가 분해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노폐물을 버려줍니다. 귀 밑 림프에서 목 림프까지 빗자루로 쓸듯이 노폐물을 정리해 주세요.
끝났습니다. 어, 녹주석 괄사로 매일매일 오 분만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 독소와 노폐물이 빠진 날렵하고 매끈한 턱선을 가지실 수가 있고요. 정말 또래 친구들보다 다섯 살은 어려 보일 수 있는 그런 동안 외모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날 위해서 투자하는 하루 오 분 꼭 가져주세요.